이십일 년 아이돌 차트 기부 스타로 선정되셔가지고
대단하다 내 사람들. 하나 둘. 구독! 누구냐 너 해가지고.
팬분들이 기부해주신 걸로 이천.
아이고. 오케이. 하나. 야, 네? 게임하자. 일로와. 피씨 게임 할 줄 아는 게 없어요. 컴퓨터랑 안 친해. 아, 저 딱 옛날에 진짜 피씨로 카트라이더 했었고 한 이천 시에. 그 다음에 그게 다다. 피파. 어떻게 내가 나이가 세 번째냐? 아, 참. 말도 안 돼. 나이가 세 번째라니. 어디야? 여기 봐야 되나? 네. 둘, 셋. 내가 찍는데 내가 하나, 둘, 셋 왜 안 돼? 피씨방 의자야. 아유. 음악 작업하는 것만 친해요. 옛날에 이천구 년 그 다음에 뭐 저런 거 서든 어택, 그 다음에 안 해.
음. 음.
위닝하니까. 보통 트로트 트로트 프로그램 가면 내가 막내였어.
아, 오징어 된 것 같은데.
오케이. 뭐라는 거야, 잘생겨놓고.